안녕하세요, 와룡암입니다. 이제 유튜브 방송 11회차. 11회 맞죠?
네, 맞습니다.
벌써 이제 11회가 됐습니다. 오늘 요즘에 날씨가 너무 푹해요. 근데 주변에 독감 걸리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독감 조심하셔야 돼요. 건강관리, 이럴 때는 건강관리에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남자분들도 독감 걸렸는데 운대 막 울어. 그 정도로 걸렸다면 한 달 반씩. 여러분들 감기 안 걸리시게 건강관리 잘 하세요. 요번에 11회 방송은 또 피디님이 또 물어보신대. 그러니까는 저도 뭔지는 몰라요. 진짜 거짓말 1도 없음. 나도 주제가 뭔지 몰라. 말해주세요.
여쭤봐도 돼요?
네.
자, 선생님.
네.
오늘 여쭤보고 싶은 거는요.
네.
운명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해요.
운명?
예. 사람이
아, 어렵다. 아, 이거 심도 있다. 이거 어렵다 좀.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잠깐. 여러분들은 운명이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타고난 숙명은, 그러니까 운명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고 생각해요. 타고난 사주팔자. 그죠? 봐봐. 이렇게 얘기할게. 명리하시는 분들은, 명리하시는 분들하고 우리 이제 무당하고는 좀 틀리잖아. 철학관 하시는 분들하고, 그러니까 글로 푸시는 분들, 그 다음에 우리 무속인들, 무당들은 신점을 보는 사람들은 틀리단 말이지. 뭐 음양오행, 목화토금수의 어떤 상호작용에 의해서 그 사람의 그 사주팔자를 결정을 하잖아. 이 사람은 이러이러한 팔자다. 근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2018년도 1월 1일생이 다 똑같은 몇 명이나 될까? 한 명이 아니잖아. 많잖아.
엄청 많겠죠.
그지? 그러면 그 사람들은 다 똑같은 팔자일까?
아니잖아. 봐봐. 같은 해, 같은 달, 같은 날, 같은 시 뭐 쌍둥이라 해봤자 뭐 30초 차이 나는 사람, 1분 차이 나는 사람, 뭐 또 길게는 20분 차이 나는 사람 있잖아. 운명이 같아? 사람 가는 모습이 똑같아? 아니잖아.
네.
운명 사주팔자, 타고나는 사주팔자 어떤 틀은 그 사람의 특징, 이 사람은 손재주가 발달됐고, 이 사람은 두뇌가 좋고, 뭐 이 사람은 운동하고 돌아다니는 성향이 발달돼 있고, 이러한 것들은 타고나겠지만 운명은 바꿔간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말하면 이해돼요?
좀 더 풀어서.
그러니까는 어느 정도는 생년월일, 시, 타고난 사주팔자가 정해져 있겠지. 하지만 그들 각자가 2018년도 1월 1일 12시에 태어나신 사람들이 한 사람은 북극에서 태어났고, 한 사람은 미국에서 태어났고, 한 사람은 대한민국에서 태어났고, 어떤 사람은 일본에서 태어났고, 어떤 사람은 중국에서 태어났단 말이야. 다 똑같이 살지 않겠지. 그지? 근데 2018년도 1월 1일 12시에 태어난 그 수많은 사람들이 제각기 주어진 환경을 살아가면서 운명은 개척해 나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봐봐. 나는 성공하는 사람들은 빨리 성공하는 사람들이 있지. 피디님 친구들도 성공한 분들이 있지.
네.
응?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아니, 피디님처럼 젊은 나이에 성공한 사람들은 자기가 예를 들어서 기차로 태어난 거야. 기차로 태어나면 어디가 있어야 돼?
철로
그렇지. 자기가 기차라는 거를 빨리 알아본 사람들은 어떻게 해? 철로로 빨리 가겠지.
음,
어? 나는 15살부터 나는 벌써 기차라는 걸 알았어. 나는 그렇게 철로로 가기 위해서 무단히 노력해서 20대 초반에 기차길을 가 있는 거야. 선로 위에. 그러면 뭐 KTX지.
그죠.
기차도 기차 나름이지. KTX냐, 새마을호냐, 무궁화호냐, 그 다음에 화물 싣고 다니는 뭐 석탄 싣고 다니는 기차냐. 그거는 그 사람이 태어난 운명이겠지. 어떤 사람은 냉면 그릇이고, 어떤 사람은 국그릇이고, 어떤 사람은 종지 그릇이고. 그런 거는 타고난다 이거지. 하지만 그거를 깨우치고 뉘치고 연구 개발하는 거는 본인 스스로란 말이지. 운명을 개척해 나가야 되니까는. 나는 종직이야. 아우 짜증나. 어? 나는 그래도 국그릇같이는 살고 싶어.
음,
노력하면 가까이는 안 가겠어?
그쵸,
어? 아니 교회 가서 왜 기도해? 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절에 가서 왜 기도해? 지금보다 더 잘 살기 위해서. 무당집에 가서 왜 기도해? 굿을 왜 해? 이거 되게 해주세요. 저거 되게 해주세요. 왜 염원을 담아서 기도를 하고 해? 맞잖아. 그것도 운명의 개척이잖아. 길흉화복을 왜 점칩니까? 선생님, 동으로 가는 게 맞을까요? 서로 가는 게 맞을까요? 너는 배로 태어났으니까 물가로 가야 된다. 빨리 알면은 빨리 승산이 있는 거잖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들은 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자기가 어떤 재주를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 신께서 조물주가 그들을 만들 때 제각기마다 특징을 줬을 거 아니야. 너는 노래를 잘해라. 빨리 가수 돼야지. 나는 폐활량이 엄청 좋게 태어났어. 그럼 뭐 해야겠어? 운동해야겠지.
그쵸.
단거리 선수 하든지 수영 선수를 하든지. 제각기마다 쓰임을 받을 기술, 능력을 다 부여를 받고 이 세상에 태어났는데 그거를 모르는 사람이 많아. 자기가 뭐를 잘하는지. 아니 피디님 주위에는 그런 친구들 없어요? 어떤 사람은 막 진짜 말을 잘해. 너무너무 잘해. 근데 그냥 회사 다니고 있어. 아, 저 사람 영업했으면 잘했겠다. 이런 생각 드는 친구 없어요?
많죠.
그죠?
예,
어떤 친구는 보면은 어렸을 때부터 보면은 뭘 만지는 걸 잘해. 뭐 고장나면 갖다 주면 라디오고 뭐 PDA고 뭐 갖다 주면 똑똑똑 잘 고쳐. 그런 사람들은 그거 해야 되지. 그게 엉뚱하게 딴 데 가서 영업하고 있으면 돼? 빨리 자기가 태어난 것, 기차로 태어났는지 배로 태어났는지 자동차로 태어났는지 알아야지. 먼저 아는 사람이 일찍 성공하는 거지. 그리고 그거를 알면 어떻게? 연구 개발. 끊임없이 노력해야 되지. 내가 배라는 걸 알면 뭐해. 누가 나를 물가로 데려다 주지 않잖아. 물론 부모님이 일찍 알아보시면은 부모님의 역할이 그거야. 돈 벌어서 먹여주고 재워주고 입혀주는 게 부모의 역할이 아니잖아. 그지? 아니 왜 남들보다 돈 더 많이 들여서 가외하고 공부시키고 학원 보내고 하는 이유가 뭐야? 공부가 다가 아니야. 그 아이가 예체능을 잘하는지, 언어의 실력이 있는 건지, 손재주가 있는 아이인지, 말재주가 있는 아이인지 빨리 파악해주고 그거를 개발시켜줘야 되지. 맞잖아요. 아니 옛날에 어머니들이 부모님들이 우리 피디님 봐봐. 게임하면 혼났지.
그죠.
컴퓨터 게임하면 맨날 혼자 저 새끼, 저 망할 놈 새끼, 저 새끼는 맨날 저지랄하고 있다고 맨날 욕하잖아, 부모님들이. 근데 요즘 세월이 어때요? 게임도 잘하면은 어떡해? 돈 수억 벌어.
그죠.
어? 그지? 옛날 딴따라라 했어. 노래 잘하고 춤 잘 추는 사람들.
음,
요즘에 어때? 세월 바뀌었으니까는. 스타잖아, 월드스타. 어? 안 그래?
그죠.
싸이, 비. 어? 안 그래?
요새는 방탄소년단도 있습니다.
아, 그런 건 잘 모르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그래서 세월이 바뀌어서 그 세월, 그 시대에 따라서 내가 어떤 재주를 타고났는지 빨리 알고, 그건 정해져 있는 거지. 나한테 주어진 운명이니까. 주어진 운명, 타고난 운명, 하늘의 어떤 기운, 뜻. 타고난 운명 30%, 주어진 운명 30%, 타고난 거, 만들어가는 거, 어? 주어진 거 30%, 30%, 30%면 신의 영역은 10%.
음,
이러면은 좀 어느 정도 결론이 날까요? 타고난 거 30%야. 내가 만들어가는 거 30%야. 또 주어진 거, 어떤 주어진 운명 30%야. 또 신의 영역은 10%야. 그러면은 타고난 거에 내가 10점짜리로 태어났어. 30개 중에서. 만들어가는 거에 끊임없이 노력을 하면은 30%를 내가 다 먹는다면 40점이야. 그지? 그 다음에 주어진 운명이 30%에 내가 20점만 따. 그러면 60점이지. 그래도 평균 점수 70점은 돼야 되잖아. 신의 영역 10%야. 10점이야. 열심히 기도를 하면은 70점에 다가가겠지.
음.
그러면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잖아. 안 그래요? 말이 어려웠나? 또 흥분했나 봐, 나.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느 정도는 타고나는 건데, 그때그때마다 내가 운명은 바꿔서 기운을 돌렸으면서, 운명을 내가 스스로가 개척해 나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선천적인 타고나는 것보다는 후천적인 게 더 중요해. 왜냐하면은 선천적인 거는 신의 영역이잖아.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태어나게 도와주세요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후천적인 거는 내 노력에 의해서 만들어가는 거니까 얼마든지 운명을 개척해서 더 나은 삶을 영위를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운동선수면 운동을 열심히 할 것이고, 또 기도도 열심히 하고, 맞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기가 어떤 거 그냥 뭐 이거 될까요 저거 될까요 전보로 다니면서 뭐 그런 것도 좋아요. 뭐 이거 궁금하니까, 사람이니까 궁금하니까 선생님 이거 될까요? 저거 될까요? 이번에 계약될까요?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요즘에 어린 친구들이 그렇게 점을 보러 상담을 하러 많이 와요. 근데 안 봐줄 수도 없고 일단 찾아왔으니까 좀 제가 어드바이스? 팁으로 말해주고 싶은 거는, 지금처럼 좀 전에 말했는 것처럼 자기가 비행기로 태어났는지 배로 태어났는지 자동차로 태어났는지 자기 어떤 특징이 뭘까 모르는 분들이 많잖아. 그래서 어린 친구들 같으면은 지금도 늦지 않았잖아. 20대 초반 친구들은. 그지? 20대 중반도 늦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는 자기의 어떤 갈 길을 다시 한번 진로를 생각하고, 시작이 반이라고 했어. 늦지 않았어. 누구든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 생각을 또 참고를 해가지고 자기를 또 바꿔서 거기에 맞게끔 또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걸 좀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되게 상담이 되게 알차지 않을까?
음, 네, 맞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지금 당장에 놓인 거, 현실에 놓여 있는 답답한 점들도 찾아오셔서 묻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한 번쯤은 자기의 어떤 타고난 잘할 수 있는 거, 장점을 단점보다 장점을 빨리 찾아서 그 특징을 개발을 하는 게 제일 빠른 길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상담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멋있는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쓰임이 받는 무당이 됐으면은 하고요. 여러분들이 또 다녀가서 또 큰 도움을 받고 잘 됐다는 소리 들으면 또 그만큼 제가 또 용기 얻고 또 보람되고 그런 거 아닐까요? 오늘 뭐 답변이 잘 됐는지 모르겠어요. 제 소견은 이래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도 한 번쯤 이 영상을 보시고 이 방송을 보시고 한 번쯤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